Hearts everywhere now from stepping over we don't care. Somebody tell me what we gonna do, even though it's plenty to share. People hungry in the streets, it ain't fair, but you don't think about it until it's you. Now, I'm gonna say how I feel, and what I want to say is love. the only thing that's real. questions in your mind 네. 아, 아, 멋지네요. 멋지는 저렇게 못하는 게 없을까요? 어, 예, 멋있고 이거를... 춤도 너무 잘 추시고. 음. 네. 그러니까 슈퍼모델이라는 그 이름에 걸맞게 워킹뿐만 아니라 이제는 멋진 퍼포먼스까지 갖추고 있단 말이죠. 그럴 게 맞네요. 한구은 씨가 이 무대에서 슈퍼모델 선발대회 어, 시험을 볼 때도 이렇게 <laughs> 퍼포먼스 했었나요? 하, 사실 네. 너무 오래 전이라 잘 기억이 나진 않지만 아마 <laughs> 어, 저도 했을 거예요. 25년 전이면 잘 기억이 안나것같 24년이고요. 아, 24년. 예, 예, 죄송합니다. 네. 예. 잘 기억은 예. 나지 않지만 예. 그런 거 있잖아요. 바로 네. 어제 일인데도 선명하게 기억이 나는 게 있는가 하면 네. 아주 옛날, 아, 기억이 안 나는 게 있는가 하면 네. 아주 옛날 일인데도 기억이 선명하게 나는 것들이 있어요. 음. 저는 사실 잘 기억은 나지 기억나죠. 않지만 네. 그때 분명히 무용을 했을 거예요 저도 어, 어떤 거요 근데 제가 워낙 몸치라 네. 그냥 네. 손짓 발짓 정도의 네. 귀여운 율동 정도가 아니었을 거라는 어 기억을 하고 돌이켜 보고 싶지 않은 기억이기도 그 해서 그 귀여운 <laughs> 율동을 여기서 좀 보여주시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 귀여운 율동 어, 저는 진짜 얼마나 귀여웠는지 그렇죠? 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거 없었잖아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네. 귀엽다. 춤잘 추세요? 아, 아니에요. <laughs> 아, 아닌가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웃음> 네. <웃음> 네. 정말 자, 너무나 네. 많은 열정으로 열심히 음. 연습하신 게 눈에 보여서 정말 네. 어, 응원의 박수 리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어, 자 아직 끝나지 않았죠? 네. 마지막 한 조가 또 남아 있는데요. 어 교차점이 없는 화랑과 원화의 화합을 표현해 2019년 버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이번에는 어울림조인데요. 7명의 영상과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만나 보시죠. Something beautiful, something beautiful. Selling a dream, smoking mirrors keep us waiting on a miracle, on a miracle. You sure you can hand out? That it's somewhere inside. I wish you reached that. 경주 예술의 전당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2019 슈퍼모델 선발대회. 자 이제 23명의 본선 진출자를 모두 만나봤거든요. 어떠셨습니까? 아, 정말 칭찬을 아끼지 않을 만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 경주의 아름다움과 함께 완벽하게 어우러진 그리고 또 너무나 멋있었던 퍼포먼스까지 정말 대단합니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역시 끼와 재능이 넘치는 이 슈퍼모델들의 런웨이와 퍼포먼스. 앞으로 남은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대목이에요. 네. 네. 이렇게 어느덧 28주년을 맞은 슈퍼모델 선발대회 올해도 어느 해 못지않게 뜨겁고 치열했던 준비 과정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본격적으로 한 명씩 다 만나보기 전에 어, 예선을 시작으로 해서 매일매일 쉬지 않고 달려온 슈퍼모델들의 모습이 담긴 영상을 따로 만들어 놨죠 네2019 네. 슈퍼모델 본선 진출자 분들을 위해서 전년도 선배님들께서 음. 함께 해주셨다고 합니다 네. 2019 S 로그 그첫 번째 여정. 지금 바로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지금부터 2019 슈퍼모델들의 에스로그 첫 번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2019 슈퍼모델 선발대회 작년 예선 기억나요? 와, 저때 진짜 떨렸었는데 하, 너무 떨리죠, 진짜 아, 떨리는 어... 탓에 금방... 계속 계속 금방... 타가지고 아이고, 긴장하지 말고 화이팅아 저는 걸금맨 부켄미고요 전직 걸그룹 출신 유투하고 있는 트랜스젠더 저희 쌍둥이와 함께 예선에 로스쿨에 입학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입니다 와, 정말 다양한 분들이 많이 나오셨네요 다들 포스가 장난이 아닌데요. 다들 연예인 아니죠? 와, 진짜 비주얼 대박. 와, 심사하기 어려웠을 것 같은데요. 와, 저런 거 어디서 배우시는 거예요? 아, 저도 희 저런 거좀 배워 놓을 걸 그랬어요. 와, 춤도 추시고. 와, 와, 대박 잘근 잘근 씹어 먹어 줄 거야. 뭐지? <laughs> 도못할 거면 치지도 마. 와, 다들 기가 장난이 아니시네요. 이렇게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본선 진출자2 3명이 뽑혔다고 하는 데요. 사실, 진짜 시작은 이때부터. 죠 맞아요 워킹 정말 하루도 에 수천 번씩 걸었던 기억이 나요 어쨌든 콘티 짰어요 h 음. 할수 있어? 할수 있겠어? 무대에서 How 도 이렇게 머뭇거리면 안 돼요. 자신 있게, 아 t 아 o w is it? How is it? How is i 정말 댄서가 된 것처럼 전문적으로 배웠던 것 같아요. 아, 저처럼 몸치인 분들도 계실 텐데 저 정도면 엄청 연습한 거예요. 정말 많이. 저는 <laughs> 보습, <laughs> 진정 보습, 탄력 윤광, 아 꿀광 보습. 그쵸. 피부 관리 진짜 중요해요. 중간 중간 프로필 촬영도 하니까. 되게 <laughs> 번쩍번쩍해요. 아, 진짜 좋아졌네. 번쩍번쩍한데요? <laughs> 올해 슈퍼모델들은 개인 SNS에 연습일지를 매일 기록해 두었더라고요. 발전되는 모습을 보이면 진짜 뿌듯할 것 같아요. 아, 프로필 영상 촬영 준비하나봐요. 와, 너무 이쁘다. 와, 근데 진짜 이쁘다. 화보인데 화보? 그럴 거예요. 역시, 밥순이죠또 열심히 연습하려면 잘 먹어줘야죠. 이 u got a l i t t 국 e bit of a little 는 i t of a l i t t l 잘 드신다. 엄청 부드러워. t l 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b s 슈퍼모델 파이팅. 파이팅. 에스로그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2019 슈퍼 모델들의 프로필 촬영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되는데요. 얼마나 멋진 프로필이 나올지 너무 기대됩니다. 커밍순. 나. 네. 어. 정세 제가 살짝 났습니다. 네. <laughs> 어, 정신을 놓을 정도로 우리 본선 진출자 여러분께서 참 많은 과정을 거쳤거든요. 네. 어, 이제 축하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 차례예요. 네 맞습니다. 네. 2019년 슈퍼모델 선발대회를 더욱 뜨겁게 만들어 네. 주실 분들이죠. 네. 독보적인 퍼포먼스돌 에이티즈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네. 지금 bang b a n 한번을마치 다운 위 we're s p r 버려도상관 없어 난 지금 이곳을 떠날 시작. 달린다 실문그 앞에서 서버릴듯이 we on fire. 너는 여기서 멈출. 네, 확확히히에이티즈 여러분의 무대 덕분에 정말 이곳이 한층 더 뜨거운 분위기예요. 네, 네. 어, 여기 서 있으니까 정말 쿵쿵 무대가 음. 울릴 정도로 열정적인 무대였습니다. 그렇죠. 하이만이번에그분들이큼이나서이매력이 음. 넘치는 우리 23분의 슈퍼모델들을 만나볼 차례죠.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욱더이제 어, 무대의 분위기가 한층 더 달아오를 시간인데요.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 등용문으로 꼽히는 슈퍼모델 선발 대회 이제 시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별상인데요. 각 분야별로 고유의 이미지를 대표하는 모델에게 주어지는 상이죠. 네, 누구보다 긴장하고 계실 23명의 슈퍼모델 분들 모시겠습니다. 2019 슈퍼모델 특별상 첫 번째 시상은 슈퍼모델 룩입니다. 시상에는 김조회 위원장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2019 슈퍼모델 룩의 주인공은. 16번 박정하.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 박정하 씨에게는 트로피와 상금을 드립니다. 2019 슈퍼모델 특별상 이어지는 시상은 슈퍼모델 웰빙 유구입니다. 시상에는 박대현 위원장이 수고해주시겠습니다. 2019 슈퍼모델 웰빙 유구 주인공은 1번 민화경 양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수상자 민화경 씨에게는 트로피와 상금을 드립니다. 2019 슈퍼모델 특별상 다음은 슈퍼모델 러비더비입니다. 시상에는 백진강 대표이사가 수고해주시겠습니다. 2019 슈퍼모델 러비더비의 주인공은 10번 이석기. 수상자 이석기 씨에게는 트로피와 상금을 드립니다. 2019 슈퍼모델 특별상 네 번째 시상은 슈퍼모델 솔루미 에스테입니다. 시상에는 서동명 대표이사가 수고해주시겠습니다. 2019 슈퍼모델 솔루미 에스테의 주인공은. 7번 조아람 양입니다. 축하합니다. 수상자 조아람 씨에게는 트로피와 상금을 드립니다. 경주 예술의 전당에서 생방송으로 펼쳐지고 있는 2019 슈퍼모델 선발 대회, 어, 고유의 이미지를 대표하는 모델에게 주어지는 네개 부문의 특별상 시상을 이제 마쳤어요. 네 수상자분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늘 네. 아마 가족분들도 많이 음. 오셔서 응원을 하고 계실 거예요. 얼마나 그렇죠. 뿌듯하고 행복하실까요. 음, 한명한명 네. 이렇게 호명될 때마다 그 표정을 보는데 저도 같이 놀라고 감격스럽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하지만 호명되지 않았다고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직도 상이 많이 남아있죠. 그렇죠. 아직 남아있는 상이 하나의 특별상과 함께 총두 개의 본상 그리고 마지막 영예 1위 시상까지 남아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요. 이 프로그램을 더욱 끝까지 지켜보면서 재미있게 볼수 있는 방법은 뭐죠. 누가 영예의 1위를 차지할지 예상해 보면서. 보면 더 재밌을 그쵸, 저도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네. 아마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마음이 이렇게 들어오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네. 듭니다. 네. 네. 자, 찬란한 빛으로 물들다. 2019 슈퍼모델 선발 대회 어느덧 일부의 마지막 순서를 남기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부를 마무리해 줄 멋진 퍼포먼스가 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오늘 무대 참잘 어울리는 분들이라고 생각됩니다. 2019년 가장 핫한 분들을 저희가 모셨죠? 네, 벌써부터 술렁술렁하는데요. 네. 저도 이분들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강렬한 섹시함으로 중무장한 SF9입니다. <laughs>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Wow. to the kingdom the young and

파워놈 뒤따라난 랜덤 섬신없이 너와 타워로 너와 가기 전널 가리고